슬레이트 칠게요. 하나, 둘, 셋.
서교동역이 있나요? 못 들어본 것 같습니다.
아니요. 아니, 저도 처음 들어봐요.
들어만 봤습니다.
저는 무지합니다, 그쪽으로. <laughs> 아, <laughs> 들어보셨어요?
어디서 들어봤어요?
아니, 동네 이름인 줄 알고 서교동.
젊음의 거리죠.
핫플?
네. 힙하고.
일단 저는 이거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게, 제가 2학년 때 너무 급해가지고 택시를 타고 학교를 오려고 화전역으로 가주세요 이랬는데 알겠습니다 하고 택시기사님 막 가시다가 다 왔습니다 했는데 저는 처음 본 곳인 거예요, 여기가. 뭐지? 내가 여기 화전역 맞아요? 그러니까 아, 화전? 난 정인 줄 알고 여기까지 왔지. 다시 택시 타고 가가지고 또 기사님은 또 그 돈도 다 받으시더라고요. 지갑에서 6,000원 더 나갔죠.
아, 이거는 제 썰은 아니고 제 친구 썰인데, 제 친구가 버스 타거나 할 때 화전역을 찍으면 알아서 네이버에서 화전이 아니라 화정으로 바꾼다고 그래가지고 진짜 불편하대요, 그게.
어디로 가면 돼? 했을 때 화전역에서 내리면 돼 하는 것보다 경기중앙성에 항공대역이 있어, 거기서 내리면 돼 하는 게 더 이해하기가 쉽잖아요. 그리고 더 기억에 잘 남고.
분명히 일단 편하겠죠. 그리고 화전에서 제일 유명한 게 항공대기 때문에 <laughs> 당연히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바꿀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
우리 항공대는 너무 좋은 학교이기 때문에 우리 고양시에 이런 학교가 있다 하면 저는 고양시에 사는 사람으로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고양시민 여러분, 고양시의 새로운 이미지와 항공대 발전을 위해 화전역에서 항공대역 역명 개편 많이 동의해주세요. 항바!
고백은 쿠팡이에요, 쿠팡. 배송 기사랑 받는 사람하고 둘 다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. <laughs> 배달 왔는데 막 쾅쾅쾅 문 열어!
이거 1학년 때 배울 텐데.
저 입학한 지 2달밖에 안 됐는데.
저는 그냥 밝은 여자.
아, 저 밝은데. <laughs> 아, 왜 싫어?
이거 조명 꺼보세요. <laughs> 얼마나 밝은지 보자. 조명 꺼봐 빨리.